이 작품들 모두 제가 만들었습니다. 이거는 완두콩인데요. 월, 누르, 원래 고무줄을 묶어서 누를 때마다 띠용 나오는 건데 이렇게. 근데 고무줄이 없어가지고 그건 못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저도 제목은 <laughs> 모르지만 그냥 잠자는 토끼라고 제목을 지어봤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어 이게 그 어떤 이거 원래는 다 이렇게 다 딱딱 다 모두 다 붙여가지고 하는 건데 근데 그렇게를 하지를 못해. 그렇게 하려면 랜덤 시리즈 투를 할 수가 없어가지고 그렇게는 못했습니다. 그 다음에는 감정 알림이입니다. 기분이 이 조, 좀 좋을 때는 이렇게 기분이, 그리고 또 기분이 일반일 때는 이렇게,
음. 보통일 때.
그리고 슬플 때는 울다가 화났습니다.
아.
<laughs> 이렇게 재밌게 할 수 있는 장난감이고요. 잠시만요. 이거는 원래 슬링키 세트인데 원래 이걸 만들고 있었거든요. 근데 요거요. 근데 만들다가 중간에 끊긴 이유는 너무 힘들어요. 이거.
뭐야, 그래도 해야지.
이거 너무 만들기 어려워요.
<laughs>
이렇게 다 제가 만들었습니다.
끝. 끝인가요?